안녕하세요. 심리맨입니다. 심리맨TV 채널은 심리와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심리 전문 채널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이 채널을 잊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채널인 심리맨 채널이 있습니다. 채널명이 심리맨입니다. 이곳에서는 트랜서핑 사례와 질문 답변, 여러 가지 상담 사연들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다루는 채널입니다. 심리맨 라디오, 트랜서핑 라디오라고 부를 수 있는 심리맨 라디오 라이브 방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심리맨 채널에도 오셔서 여러분들이 트랜서핑 강독에서 터득한 그런 지식들을 여러분들의 현실에 적용하는 데 도움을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요, 31번째 주제입니다. 제목은 세 가지를 달성하는 법. 네, 이제 결론부터 또 말씀드려야겠죠. 핵심을 팍팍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랜서핑 책도 마찬가지지만 타프티에 오면 더더군다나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싶어요. 처음 읽을 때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용어가 낯설고 그 접근 방법이 새롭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들에 대한 이해를 하고 나면요, 트랜서핑의 연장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트랜서핑 역시도 그런 개념을 잘 이해하고 계시면 사실은 굉장히 명쾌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을 잘 활용하셔서 이해를 하시고 다시 책을 읽으시면 이제 쑥쑥 읽히고 읽을 때마다 그 가치를 알게 될 겁니다. 특히 이런 책들은 특징이 한 번 읽고 버리는 책이 아니라 읽을 때마다 새로운 것들이 계속 들어와요. 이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각자의 필요에 맞는 것들이 계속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읽어 나갈수록 여러분들이 함께 동반 성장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가지를 달성하는 법. 도대체 이 여기서 말하는 세 가지라는 건 뭐냐? 세 가지. 첫 번째, 정체 상태에서 벗어나기입니다. 정체 상태. 정체는 뭐예요? 이게 멈춰있는 상태, 뭐 유보 상태라고 할 수도 있고 이도저도 아닌 상태라고 볼 수도 있고, 정체된 상태, 여기서 벗어나는 거. 두 번째, 위대한 존재가 되기. 우리 앞에서 했죠? 너희는 위대하다. 네, 위대한 존재 되기. 현실을 만들어낼 수 있다. 필름을 이동할 수 있다. 내 마네킹을 선택할 수 있다. 위대하다. 선택권에 대한 내용이죠. 세 번째는 위대한 삶을 살기. 네, 여기 존재가 있고 사는 게 있죠. 이거 이제 현실을 창조하는 것이라고 하고 이것을 마네킹을 창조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뭔가 정체된 상태, 더 이상 목표 없이 방황하는 상태 또는 유보 상태, 답보 상태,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벗어나는 거. 벗어난 다음에 적극적으로 현실을 만들어 나가는 거, 이 세 가지. 뭐 이걸 한마디로 얘기하면 트랜서핑 하자 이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를 달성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에요. 근데 이 달성하는 법, 요거를 이제 또 다른 표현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표현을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표현을 세 가지를 달성하는 법. 네. 첫 번째는 마네킹을 이동하기 위한 세 가지 실천 지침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마네킹 이동. 그게 뭐예요? 2번하고 관련이 있죠. 위대한 존재가 되는 거. 예, 마네킹을 이동하는 거. 어떻게 나의 현재 나의 모습에서 다른 모습으로 변화할 수 있을까? 예, 무한대로 존재하는 나의 여러 가지 마네킹 버전들. 어떤 것으로 이동할까? 어떻게 이동할까? 예, 이런 내용들입니다. 예, 지금의 내가 뭔가 마음에 안 들거나 아니면 마음에 들더라도 또 다른 나의 모습을 장착하고 싶다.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그 얘기. 예, 그 얘기가 나옵니다. 두 번째는 나와 현실의 변화를 위한 세 가지 행동 지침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예, 나와 현실의 변화. 현실의 변화 여기 있죠? 네, 현실의 변화를 위한 세 가지 행동 지침. 그 다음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성공적인 땋은머리 기법을 위한 세 가지 행동 실천 지침이 나와 있는 거예요. 예, 어떻게 땋은머리 할 거냐. 결국 다 같은 말이죠. 예, 마네킹 이동한다, 현실 이동한다, 영화 필름 바꾼다. 이 모든 게 다 땋은머리 기법과 관련 있는 거고, 그게 또 트랜서핑과 관련 있는 얘기고, 그래서 땋은머리를 한다, 트랜서핑을 한다. 어떻게 이걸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느냐. 그 방법이 여기 나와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럼 방법이 뭡니까 도대체? 첫 번째, 단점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예, 그래서 이제 단점 관리 이렇게 제가 표현하겠습니다. 단점 관리. 예. 단점 여러분 다 있죠? 다른 말로 약점이 될 수도 있고요. 단점이나 약점, 결점 이런 게 될 수 있는데, 우리는 보통 단점, 결점, 약점에 대해서는 이걸 관리적인 측면에서 접근하기보다는 감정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해요. 그래서 단점, 결점, 약점이 드러나는 거를 꺼려하고 싫어하고 숨기고 싶어하고 바꾸고 싶어하고 없애고 싶어하고 그런 마음, 그런 요동치는 마음, 불편한 마음, 그런 걸 자꾸 관심하는데요. 단점은 관리하는 문제다. 어떻게 관리해야 되느냐? 아주 명쾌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타프티에서 단점의 관리.
단점에 얽매이지 말아라. 묶여있지 말아라. 네, 묶여있지 말아라. 아, 당연히 나도 그러고 싶죠. 이렇게 얘기하겠죠. 누가 그러고 싶지 않아서 그래요. 이런 얘기하겠죠. 네, 그래서 그런 단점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제가 이런 표현을 쓸게요. 이거 책에 나와 있진 않은데 책의 내용을 이렇게 표현하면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서, 누구에게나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 플러스 요인, 마이너스 요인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그림자가 있어요. 누구에게나 상처가 있습니다. 트라우마도 있습니다. 아픔이 있어요. 창피한 일이 있어요. 드러내고 싶지 않은 게 있어요. 때로는 평생 감추고 싶은 그런 것도 있어요. 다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관리적인 측면이라고 그랬죠. 어떤 식으로 관리해야 이게 내 삶에 영향을 미치지 않느냐. 없애는 게 아닙니다. 없애는 게 아니라 관리하는 문제예요. 관리하는 문제. 그러려면 지금 제가 그린 이러한 형태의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안 된단 말입니다. 장점과 단점을 하나로 통합해서 보시면 안 돼요. 왜 안 되느냐? 그러면 여러분들은 내가 가진 단점을 보기 시작해요. 단점을 보는 순간 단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늘어나는 것 같아. 막 세어보니까 나는 왜 이렇게 단점이 많지? 그럼 이 단점을 보는 순간 상대적으로 장점이 빛을 잃어요. 상대적으로 장점이 없는 것 같아요. 줄어들어요. 안 보여요. 그런데 이렇게 봐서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이런 관점을 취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장점은 장점대로 두시고 단점은 단점대로 두시란 말이에요. 분리해서 생각하란 말이에요. 따로. 각자 존재하는 겁니다. 단점은 단점대로 존재하고 강점은 강점대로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점을 이동해라. 너는 너, 나는 나로 존재하게 하라라는 트랜서핑의 이야기처럼 내 안에 강점은 강점대로, 약점은 약점대로 존재하게 하라. 이렇게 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단점이 얼마나 됐든 강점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이런 상관관계라고 그러죠. 상관관계를 없애버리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별도로 두셔야 돼요. 그러면 요건 별도로 두면 더 이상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제 아무리 약점이 요만큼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강점을 기르면 강점은 강점대로 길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약점은 약점대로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근데 심지어 강점이 강점대로 커지다가 내가 가지고 있는 단점보다 훨씬 더 강력해지면 재밌는 게 단점이 그대로 존재하지만 힘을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힘을. 예, 흐물흐물 힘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마치 이만큼 있었던 단점이 점처럼 멈춰버려요. 점이 되는 거, 점. 마침표. 예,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점처럼 돼버려요. 마치 우리가 비행기 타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면은 예, 막 시끌벅적하고 뭐 싸우고 뭐 이렇게 하던 그런 마을, 가족, 가정 이런 것들이 하나의 점처럼 보이듯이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리는 거예요. 영역이 바뀌어버리니까. 강점 영역을 넓히고 강점 영역에 집중을 하면 단점은 아무것도 아닌 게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걸 연결시키면 안 돼요. 그런데 연결시키는 순간 우리는 안 좋았던 거, 부정적인 것에 훨씬 더 반응을 하게 돼 있고 이것을 더 오래 붙잡게 돼 있어요. 오래 기억하려고 해. 그런데 연결된 순간 이게 힘을 어디에 미쳐요? 강점을 못 보게 만들어 버린다. 그래서 요걸 없애야만 내가 강점이 그나마 있는 강점이 살아날 것 같아. 그래서 없애는 데 집중하는데 사실은 없애는 데 집중하는 그 순간 이걸 키우는 꼴이 되는 거예요. 왜? 먹이를 주니까. 무심하게 지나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없애야지, 없애야지. 난 이게 싫은데 저게 싫은데 나는 왜 이럴까 도대체. 깊이 내면으로 들어가서 막 파헤치고 뭐 하는데 그게 나중에 늪이 돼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는 별도로 따로 떼서 생각하시라. 단점은 단점 보관함에, 강점은 강점 보관함에 두셔요. 강점은 현재 플러스 미래에 해당하는 영역에 두시고 단점은 그냥 점으로 두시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강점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이 단점 관리를 잘 해야 돼. 이렇게 할 때 어떻게 된다? 세 가지를 달성할 수 있다. 내 마네킹 이동할 수 있고 현실을 끌어올 수 있고 트랜서핑을 할 수 있고 다운 머리가 통한다 이 얘기입니다. 예, 단점 관리. 여러분들 단점 다 있죠? 부족한 점 있죠? 관리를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안 되는 거, 못난 거, 예? 아, 못났어 나는 왜 이렇게 여기에 초점 두지 마시고 잘난 거 좀. 예? 아, 근데 이 부분은 그래도 좀 쓸만하지. 적어도 이거는 내가 그래도 잘한다고 생각해. 여기에 관심을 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목표 관리라는 표현을 쓸게요. 목표 관리. 자, 이 세 가지를 달성하기 위해서 목표를 관리해야 됩니다. 목표. 목표를 관리하면 목표가 있어야 목표를 관리하죠. 그러니까 목표 관리란 말은 기본적으로 목표가 있다는 걸 전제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없으면은 목표를 찾으시고 목표를 세우는 것이 필요하겠죠.
이 목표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일하는 목표에 국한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삶의 전반적인 목표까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궁극적인 목표까지 해당을 하는 거고요. 궁극적인 목표는 삶의 목적과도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삶의 목적, 궁극적인 목표는 삶의 의미를 추구하는 겁니다. 의미를 추구하는 삶, 의미가 있는 삶, 다른 말로 좀 뿌듯한 느낌이 드는 거, 이런 게 여러분들 행복하고 또 연결이 됩니다. 네, 의미 있는 삶 또는 기여하는 삶, 이것이 또 삶의 의미를 주기도 해요. 기여하는 삶이라는 것도 뿌듯함을 주죠. 기여한다는 게 뭐예요? 내가 쓸모 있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누군가에게 내가 쓸모 있다. 여기서 기여를 할 때 의미가 있어지고, 그게 어떤 삶의 전반적인 방향에서 하나의 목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 되었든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각자 개별적으로 찾아 나가셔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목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삶의 목표가 굉장히 추상적일 수 있는데 이것만 추구하시면 안 되고 밑에 단계로 내려오면 여러분들이 이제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가족의 목표가 있을 것이고 개인적인 여러분들의 올해의 목표가 있을 것이고 직장에서의 어떤 승진 계획도 있을 수 있고 사업하실 때 목표도 있을 것이고 인간관계의 목표가 있을 것이고 자기개발의 목표가 있을 것이고 많은 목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자, 목표가 있다는 것. 목표가 있다는 것은 우리로 살아있게 만들죠. 목표가 없으면 방황한다고 그랬잖아요. 목표가 있을 때 움직일 수 있고 움직일 때 움직여줄 때 또 에너지가 감도는 거잖아요. 그래서 목표 없는 에너지는 이게 에너지가 어디로 사용돼야 되는데 방향을 찾지 못한 에너지죠. 그럼 그게 오히려 파괴적인 게 될 수가 있고요. 또 목표가 있는데 에너지가 없을 때 그럼 이것도 굉장히 스트레스가 되죠. 부담감이 되고 불안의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함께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강점을 잘 개발해 나가시고 키워 나가시고 에너지를 강화시켜 나갔다면 이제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목표가 아직 없어요 하는 분들 있죠. 특히 영혼과 마음의 일치, 영혼의 목표, 이런 거 저 없어요 하는 분들. 그것 때문에 또 스트레스 받고 억지로 막 찾으려고 하거나 인위적으로 목표를 막 끼워 넣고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가 나오는 거예요. 세 번째는 제가 자기관리라는 표현을 쓰겠습니다. 자기관리. 목표가 아직 없어요 하는 분들은 자기관리를 하시면 돼요. 예, 자기관리. 목표가 없더라도 할 수 있는 자기관리. 이게 뭐예요? 나만의 세계의 층을 아름답게 가꾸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나를 돌보는 거. 현실에 아말감 입히기, 아름답게 만드는 거, 따뜻하게 만드는 거, 매일매일이 즐거워지는 거, 평온해지는 거, 편안해지는 거.
그것을 위해서 자기 개발을 하는 거죠. 자기 개발, 이것은 펜듈럼을 위한 자기 개발이 아니라 트랜서핑을 위한 자기 개발. 진짜로 자기 개발. 펜듈럼을 위한 나의 변화, 이게 아니라 나를 위한 성장. 무언가를 배워나가는 거. 교양을 쌓는 거. 책을 읽는 거. 글을 쓰는 거. 생각을 하는 거. 교양 중요합니다, 여러분. 교양. 다방면의 교양을 쌓으셔야 돼요. 인문, 사회, 과학, 예술, 종교, 영성. 다방면에 교양 쌓기가 필요합니다. 어떻게 해요? 두루두루. 두루두루 교양을 쌓으셔야 돼요. 두루두루. 동시에 뭘 하셔야 됩니까? 실력을 쌓으셔야 돼요. 실력은 알맹이가 있는 거예요. 알맹이가. 그래서 빛이 나는 거예요. 이게 다 필요해요. 두루두루 교양을 쌓으시고 내 분야에서 실력을 쌓으셔서 빛을 발하시고, 이 두 가지가 자기 관리, 자기 개발, 트랜서핑을 위한 자기 개발의 핵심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수준을 높여야 돼요. 의식이 높아져야 돼요. 예, 천박하면 안 돼요, 우리가. 내면을 갈고 닦고 외면의 다양한 기술들을 익히고, 그리고 교양을 익히고 생각의 수준을 높이고 생각의 의식의 깊이를 깊게 풍부하게 만들고, 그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지고 깊어지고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책을 읽고 똑같은 사람을 만나고 똑같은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사람은 하나도 얻는 게 없고, 어떤 사람은 주어진 거 그게 다고, 어떤 사람은 거기서 통찰을 얻고, 그게 무슨 차이겠냐고요. 내 수준, 격을 높였느냐 낮췄느냐. 그래서 우리는 이 자기관리라는 의미를 이런 측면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펜듈럼이 시키는 자기개발하고는 차원이 좀 다릅니다. 교양을 쌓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시끄러우면 안 돼, 그냥. 교양이 없으면 시끄러워요. 소란스럽단 말이에요. 내면이 소란스럽고 바깥은 분주하고, 의식이 깊어지고 교양이 있으면 도인되는 게 아니에요. 뭐 도포자락 휘날리는 그게 아니에요. 매끄러워진다고. 이게. 모난 게 없다고요. 텅 빈 깡통이 요란하다는 소리 들으셨죠? 깡통이 되면 안 돼. 속이 알차야 돼요. 알맹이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알맹이가. 알맹이가 있어야 한마디를 해도 힘을 발휘하는 거예요. 알맹이가 없으니까 이리저리 흔들리고 시끄럽고. 자기관리의 핵심, 알맹이를 되찾자. 껍데기는 가라. 중심을 찾자. 줏대를 갖자.
생각 좀 하고 살자 이 얘기입니다. 저희 자기관리 부분에서 사실은 좀 잔소리를 많이 하고 싶어요. 자, 아무튼 이 세 가지가 이제 제시가 되는 거예요. 세 가지 달성하기 위해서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뭐 그림으로 또 그려보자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답보 상태, 멈춰 있는 상태가 되면 안 된다 이 얘기를 여기서 하는 거예요. 계속 계속 치고 나가라, 치고 나가라. 예, 그래서 우리는 후퇴해서는 안 된다. 근데 후퇴는 언제 하느냐? 앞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그래서 발전이 없으면 후퇴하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발전을 꾀해야 된다. 앞으로 나가야 된다. 그러려면 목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목표. 그 다음에 앞으로 나가려면 계속 내 자신을 향상시켜야죠. 자기관리, 자기개발. 네. 이 우물 안에 갇히지 않으려면 단점에 걸려들면 안 되죠. 단점 관리. 정체돼서도 안 되고 후퇴해서도 안 되고 계속 발전해 나가야 된다. 항해하는 겁니다. 계속 노를 저어야 됩니다. 근데 이 노젓는 게 수고스러운 일이 아닌 이유는 우리는 펜듈럼을 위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트랜서핑을 하기 위해서 곧 나 자신과 직결되는, 항상 나와 연관되는 거는 힘이 나요. 수학 공부를 해도 이게 나와 관련이 있다 그러면 재밌는 거예요. 근데 뭘 얘기를 듣는데 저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그러면 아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트랜서핑은 나의 삶의 현실을 매우 실질적으로 나 자신과 나를 둘러싼 현실을 이동시키고 바꾸어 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얼마나 재밌어요. 그러한 자기 개발, 관리를 해나가자 이 얘기입니다. 자, 이제 책을 읽으면서 마무리해 드릴게요. 162페이지입니다. 아주 기본적이고 100% 성공하는 공식을 하나 알려주겠다. 가지고 있는 모든 단점을 받아들이고 자기 자신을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기적이라고 여기면서 자기 자신을 즐기고 삶을 즐긴다면 삶은 순조롭게 흘러갈 것이다. 네. 단점 받아들일 수 있으시겠어요? 단점을? 네, 이 단점을 수용하는 거, 여기서 사실은 진정한 용기가 나오는 겁니다. 진정한 용기와 자존감은 내 단점을 펜듈럼의 기준에 의해서 정죄, 단죄하지 않고 모든 사람이 일장일단이 있고 하나의 개성, 그 사람만이 갖고 있는 고유의 있는 그들의 모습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부정할 이유가 없다. 받아들이는 거죠. 예. 왜? 이게 어때서? 이런 거예요. 그러나 이제 여기서 주의할 건 뭐예요? 그것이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만드는, 해치는, 괴롭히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하는 단점을 얘기하는 건 아니라고 그랬죠. 그런 게 아니라면은 고유의 단점은 사실 문제가 되지 않는다. 나도 그렇고 상대도 그렇고 그걸 존중해주자, 수용하자 이 얘기입니다.
심지어는 그것을 강점화 시킬 수도 있다는 얘기 했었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단점 관리와 관련된 부분 읽어드릴게요. 162페이지 맨 밑에 단락. 첫 번째, 단점에 얽매이지 않도록 해라. 그 어떤 단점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자신감이 결여되어서는 안 된다. 네, 이건 이제 이해되시죠? 두 번째, 163페이지 위에 목표 관리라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두 번째, 삶에서 영감을 주고 활기를 불어넣으며 자신과 남들에게 유용함을 가져다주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자신과 남들에게 유용함을 가져다주는 목표. 이걸 뭐 다른 말로 하자면 소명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나만의 목표, 또 영혼의 목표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사는 삶은 기여하는 삶, 의미 있는 삶이 될 겁니다. 네, 이제 세 번째 자기관리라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해당하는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세 번째, 소명을 찾았든 아직 찾지 못했든 어떤 경우에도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고 창조하는 것에 집중해라. 후퇴하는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 소명을 찾는 것, 소명을 실현시키는 것, 이것이 성과를 위한 세 가지 방법이다. 네, 이제 이해되시죠? 세 가지. 자, 그리고 이 내용도 참 좋아요. 읽어드릴게요. 마법의 지팡이 따위는 없다. 땋은머리가 있지만 그것도 역시 활성화해야 사용할 수 있지. 소파에 늘어지게 누워있는 상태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네, 방구석 트랜서퍼가 되지 말아라 이 얘기고요. 에너지가 없다고 누워만 있으면 에너지는 더 소멸되죠. 움직일 때 에너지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땋은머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활성화가 돼야 된다. 근데 이 활성화한다는 게 뭐냐 이거면 결국은 정위치, 에너지 정위치, 조건이 맞춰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격을 부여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땋은머리를 그냥 기술로서 아무리 앵무새처럼 해도 안 되는 이유는 내가 합당한 위치에 지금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내 생각과 관념과 의식과 내 태도가. 그걸 바꾸지 않는 한 여러분들은 땋은머리 기법을 앵무새처럼 외치면서 하더라도 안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에너지 관리, 목표 관리 이런 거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164페이지 중간 부분입니다.
위대한 존재가 되고 자신의 삶을 위대함 그 자체로 만들기 위해서는 정체와 후퇴 상태에서 벗어나야 한다. 예, 다 얘기한 거죠. 맨 밑에 줄. 자기개발은 움직임이기 때문이다. 그쵸? 예, 자기개발은 움직임이다. 그쵸? 결국은 에너지가 감돌게 하기 위한 방편으로 자기개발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움직임이 없다면 에너지도 없다. 예, 여기 나오네요. 에너지가 없다면 생명 자체도 없고 소멸할 일만 남아있을 뿐이다. 메타력을 발산하기 위해서도 에너지라는 너희 개인의 힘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 예, 이 능동수동이란 말 제가 썼죠. 예. 우리가 전력을 사용하잖아요. 전기를 지금 저도 전기를 쓰고 있는데, 그죠? 플러그를 꼽는 건 내가 해야 되는 거죠. 플러그를 꼽는 건 내가 해야 됩니다. 충전도 마찬가지고 꼽는 건 내가 해야 돼요. 근데 꼽고 나서는 예, 그걸 막 거기 붙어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 원리입니다. 예, 다운머리를 활성화하는 것까지 내가 해야 돼요. 심상화 목표 내가 잡아야 돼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내용 아주 짧지만 또 중요한 내용을 다룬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목으로 돌아와서 정리를 다시 한번 할게요. 세 가지는 한마디로 하면 트랜서핑 하는 거 또는 다운머리 하는 거, 심상화 목표. 그래서 심상화 목표에는 나에 대한 변화 그리고 현실에 대한 변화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루는 방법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제시를 했는데, 정체되지 말아라. 거기서 나와야 된다. 후퇴해서는 안 된다. 정체돼서도 안 된다. 꾸준히 치고 나가야 된다. 치고 나가려면 목표 관리가 돼야 되고, 정체되지 않으려면 단점에 걸려들지 말아야 되고, 예? 치고 나가려면 목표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끊임없이 앞으로 가기 위해서는 나 자신에 대한 관리, 자기관리, 자기 개발 이게 있어야 된다. 요 세 가지 잊지 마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그럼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적용을 하셔야 돼요. 단점은 뭐라고 생각하는지, 이제 그것을 어떻게 강점으로 승화시킬지, 예, 그렇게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단점을 적었으면 강점을 이제 적어보세요. 장점, 나에게 있어서 장점은 무엇인가, 주위 분들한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적으세요. 그리고 거기에 집중하고 그거를 강화시키는 데 집중을 하십시오. MBTI로 말하면은 16가지 유형은 다 일장일단이 있는데 없는 거, 결핍된 거에 초점 맞추시지 마시고 잘하는 거에 집중을 일단 해나가세요. 그 힘이 충분히 키워지면은 이제 부족했던 것들이 보완이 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F가 많이 부족한 사람인데 많이 많이 부족한 사람인데 이게 T가 워낙 강하잖아요. 근데 T를 제대로 사용하게 되면은 F가 강화되는데 이제 영향을 미치기 시작해요. 긍정적인 영향을. I도 마찬가지죠. 제가 극내향의 성향의 사람인데 이 I가 부정적으로 쓰이지 않고 제대로 사용되기 시작하면 사실은 그 강점이 I의 부족한 점을 충분히 보완해 줍니다. 그런 방식으로 접근을 하시고요. 두 번째, 목표. 여러분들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이걸 강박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스트레스가 되셔도 안 돼요. 쉬운 말로 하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거, 살고 싶은 여러분들의 그림, 이런 거 한번 그려보세요. 뭐 지금도 괜찮아요. 그러면 그건 괜찮은 거예요. 예. 반드시 뭔가 미래가 지금보다 막 엄청나게 막 달라져야 된다. 이것도 여러분 또 하나 미래에 대한 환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성공에 대한 스트레스가 될 수가 있어요. 지금 괜찮다면 평온한 삶, 별탈 없는 삶, 무탈한 삶, 좋아요. 그것도 좋습니다. 예. 그러나 여러분들은 현실에서 여전히 뭐예요? 예. 방구석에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에너지가 계속 흘러야 되는 거예요. 계속 흐른다는 거는 생명력, 활력, 활기찬 생활을 말합니다. 예. 그건 뭐예요? 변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끊임없는 변화. 그게 쌓이면 또 추억이 되고 낭만이 되고 아름다움이 되고 이야기거리가 되고, 예. 좋든 나쁘든 뭔가 일이 벌어져야 돼요. 그래야 자꾸 여러분들이 이 이동이 가능한 거지 아무런 일도 벌어지지 않아. 그럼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움직이라는 얘기죠. 뭐라도 배우시란 얘기예요. 이런 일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강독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심리맨이었어요.